햇반으로 만드는 간편한 베이컨 토마토 리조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먼저 양파는 사방 일 센티미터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주겠습니다. 마늘은 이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편 썰어주겠습니다. 양송이 버섯은 모양을 살려 썰어주시고 다른 버섯을 이용하시더라도 건표고버섯은 향이 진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기를 추천합니다. 베이컨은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시고요. 새우살도 조금 넣겠습니다. 팬에 오일을 두르고 열이 오르기 전부터 마늘을 넣어서 향을 내주겠습니다. 마늘 향이 올라오면 바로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살짝만 볶아주세요. 그리고 버섯을 넣어서 버섯이 가진 감칠맛이 모두 빠져나올 수 있도록 충분히 볶아주겠습니다. 리조또는 채소 볶는 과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새우와 베이컨 동시에 넣어주세요. 빠질 수 없는 후추와 소금을 넣어서 밑간해 주시고요. 토마토 소스 한 컵, 물 한 컵, 감칠맛을 더해준 치킨 스톡 파우더를 조금 넣어줍니다. 그리고 데우지 않은 햇반 한 공기를 넣어주세요. 덩어리진 햇반은 톡톡 부셔서 덩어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눌러붙지 않도록 가끔 저어주세요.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이제 숟가락으로 길을 내서 이 초 정도의 길이 유지가 되면 리조또의 농도가 완성이 된 겁니다. 마지막으로 버터가 있으시면 버터를 조금 넣어보세요. 훨씬 맛이 고급져집니다. 짠! 레스토랑처럼 담아볼게요. 어린잎도 조금 올리고 파마산 치즈도 갈아줍니다. 집에서도 근사하게 기분 내는 거 너무 쉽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